신규 레어 나왔으면 언제나 올라가는 영상이 필요하지. 오늘 에어비스 시청자 쇠봉오리 계정에 들어가서 레어 아바타 멸망전을 할 거야. 그 전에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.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차 레압은 기존에 일 차 레압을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은 동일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깔맞춤을 다해서 남기검사 일 차 레압을 가지고 있어. 그럼 상급 아바타랑 바인드 큐브를 통해서 확정으로 A타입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일단 룩들을 좀 한번 가볍게 리뷰를 하고 갈게. 개인적으로 저는 남기검사는 이 번이 더 멋있는 것 같아. 일 차는 약간 희소성은 앞으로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매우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. 여기검사 같은 경우도 이 번이 이게 오리지널 아바타라 충분히 가치는 있다고 봐. 근데 격투가는 솔직히 좀 그래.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. 남건어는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독수리 레압이 더 근본은 있다고 생각해서 굳이 남건어도 바꾸라고 하고 싶진 않네요. 근데 여마법사는 안 바꾸면 바보지. 이거 봐봐. 고민의 여지가 없어. 프리스트. 이거는 약간 여러분들 좀 취향을 탈 것 같은데 기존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오리지널 아바타라 나름 가치는 있습니다만, 남크로는 불닭 아바타 바꾸라는 건 머리에 총 맞은 새끼예요. 절대 바꾸지 마세요. 이제 좀 더 추가적인 말을 하자면 이 차 레어 아바타가 요런 오라를 가지고 있고, 먼저 아바타 합성 패키지는 삼만 이천구백 원인데 요거는 무조건 하나는 사라고 하고 싶어. 절대 손해 아니야. 자, 그럼 요 패키지를 하나 사서 아바타를 뽑아볼게요. A타입. 자, 두 번째, 세 번째, 어, 네 번째. 자, 잠깐만, 이거 B, B타입 아니냐? 다섯 번째. 야, B타입만 나오는데? <laughs> 자, 세 번째. 자, 한 번 더. 자, 허리까지 갑니다. 자, 맞다. 그리고 에어비스 길드, 길드원 모집하고 있으니까요. 지금 사 레벨 길드 두 개랑 삼 레벨 부캐 길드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. 제발. 나오잖아. 여러분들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? 은발머리, 풍성한 실버. 자, 실버, 실버. 자, 이 try. 자, 사 try. 자, 오 try 갑니다. 아니, 육 try?
공장 아드님 별풍선 백.
어이구! 아, 애쉬 바이올렛이야. 둘 다? 아, 아니, 아니, 무슨 소리야. 한 번에 검은 한대 나올 거야. 밥. 야, B타입만 나오는데? 자, 일 try? 둘 다 간다고요?
아니, B타입만 나와. 일 try, 이 try. 에어비스라서 B타입만 나오는 거야? 이건 또 파랑색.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지. 자, 잠깐 일단 한번 다 레압 깔맞춤은 한번 해봐야겠지? 자, 이제부터 깡패라 간다. 일 try. 에어니까 A타입. 뭐야, 이건 또 일 try만 해. 자, 지금 굉장히 끔찍한 혼종이 나왔어. 일단 여덟. 자, 어때요 여러분들? 현재 일단 평가 좀. 근데 뭔가 티 별로 안 나는데 나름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상하의가 검은색 통일이 되고 망토가 파란색이라 어색하진 않아요. 어. 상하의부터 허러딩딩이 나올 때까지. 자, 일 try, 이 try, 삼 try. 파란색으로 교체했어요. 더 괜찮아지는 느낌. 바지도 일 try만 해? 이걸? 사 try? 아, 좀 빡센데요? 어? 아, 이건 아니지. 나옵니다. 진짜 십팔 욕 나오네요. 신발 바꿔보겠습니다. 신발. 자, 일 try, 이 try. 뭐야, 검정이만 나오는데. 자, 삼 try. 아, try. 봐봐요. 육 try 여섯 번에서 레압 세 개만. 이것도 뭐 손해 아니지. 흰머리로 바꿔보죠. 요거 실버로 바꿔볼게요. 맞지? 자, 이것도 바꿔야지. 그럼 바꿔보자. 솔직히 여기는 안 바꿔도 돼. 여기는 안 바꿔도 되는데 그래도 한번 완벽하게 해보자. 눈알도 맞춰, 맞춰지 뭐. 나 또 빨갱이야 이씨. 자, 푸른 여우 삼 try. 오, 깔맞춤 졸라 많이 쓰네. 자, 오 try, 육 try.
칠 try? 야, 씨, 그 뭐, 뭐야. 근데 존나 많이 합성했는데 왜 안 떠? 아, 아, 아니, 지금 거의 십 try 하지 않았냐? 뭐, 뭐야, 이거. 어? 이 미친, 십이 try? 하, 나왔습니다. 어, 확실히 예전 레압보단 무조건 이쁩니다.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없어 보이네, 일 차 레압은. 어쨌든 이번 레압은 분명히 여기 검사분들도 바꿨을 때 만족감을 훨씬 더 많이 얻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검은 세트도 맞췄어요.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뭐 A타입도 이쁘고 B타입도 이쁘고 끔찍한 뭐 혼종 섞어 쓰는 것도 이뻐요. 뭐가 좋은지는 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게. 나는 뭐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더 이쁜 것 같아. 아무래도 A타입이. 자, 총 오늘 들어간 비용이 거의 이백오십만 테라 가까이 들어갔고, 그리고 세라는 아까 삼만 천이백 원을 썼죠. 그걸 이제 감안하면은 어휴, 현금 또 몇십만 원을 그냥 우습게 썼네.